유튜브 여러분들 반가워요. 교주TV 교주입니다. 유하. 이번 영상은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손오공 방덱 영상인데요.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께서 기다리고 기다리던 기다리고 기다리 손오공 방덱 영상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명예를 거머쥐어라.
여러분들께서 지금 손오공 방덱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이 뭔 개소리야!
이걸 보면 분명히 댓글로 여러분들을 이게 무슨 손오공 방덱이에요, 델론즈 방덱이지 이 개같은 놈아라고 하실 텐데 그냥 좀 보세요. 진짜 힘듭니다. 손오공이 답이 없어서 저 지금 잠도 안 자고 계속 연구했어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는 이제 뭐 그냥 처음 화면에 불과합니다. 제가 지금 여러가지 덱을 찾고 있으니까 정말 델론즈가 필요 없이 손오공만을 사용한 덱이 과연 될지, 승률이 잘 나오는 덱이 있을지를 꼭 찾아낼 테니까 이번 영상은 그냥 예능과 함께 손오공도 쓰레기가 아니다라는 것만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델론즈랑 세인이 너무 잘 나와서 그렇지 손오공도 막 그렇게 엉망진창 쓰레기는 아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맨날 그러시잖아요. 이 쓰레기 각성한 쓰레기 흑우 없지 막 이러시면서 막 손오공 각성한 사람들 뭐라 그러시고, 손오공 각성한 우리 불쌍한 유저 여러분들에게 이 영상을 선물로 드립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장비 세팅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 손오공이 앞열에 대비하고 있으면은 막기 확률이 80% 증가가 되기 때문에 애들 같은 경우는 다 생생 세팅을 해주고요.
전장의 바람을 새로운
그 다음에 보석은 각계증 부활 시 막기 넣어줬고요. 잠재 능력은 그냥 뭐 댐감의 기절 면역, 기절이 생각보다 많이 나와요.
영광이 있으리라.
챈슬러도 신중에 생생, 각계증 상저 막기인데, 그리고 이렇게 댐감, 그 다음에 잉그리드도 생생에 상저 횟감 부활시, 그리고 이렇게 아직 잠재가 안되고 그 전장이 없는 거 아시죠?
내 삶의 이유는 오로지 복수뿐이다.
그 다음에 손오공입니다. 드디어 나오는 손오공 생생의 신중, 그리고 약댐증 상저 각계증을 넣어줬고요.
운명 따윈 거슬러 주겠다.
무기는 양약 세팅을 해놨습니다. 왜냐하면은 방대끼리 만났을 때 칠흑의 장막으로 손오공이 뒷열로 넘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그렇고, 그리고 솔직하게 공덱전에서 손오공이 타수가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닙니다. 방덱전에서 딜링이 안 돼서 그렇지. 그래서 양약 세팅에 이제 막기, 약공, 그리고 만댐감 넣어준 상태고요. 우리 델론즈 같은 경우에는 양약 세팅에 반반, 그리고 각계증, 흡혈, 반격, 그 다음에 여기에 반격, 약공, 약댐증을 넣어준 상태입니다.
죽음의 끝에서 심연을 마주해.
위건이고요. 델론즈 같은 경우에는 속속 세팅을 해보려고 했는데 굳이 선타를 가져와도 의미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선타를 포기한 방덱, 오랜만에 하는 방덱인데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이거 강화되면은 여기에 막 이런 거 옵션 붙는 거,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신화 스킬은 쓸만한 게 없어서 그냥 아무거나 넣어놨고요. 플스는 그냥 속공을 버린 상태로 이렇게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금부터 손오공 방덱 과연 어떤지 구경해볼까요? Let's go. 시작부터 델론즈 보호진영 공덱. 와, 극강딜입니다. 극강딜. 저 델론즈한테 주격 한 대 맞잖아요? 앞열 사라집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후덜덜덜 합니다. 그리고 지금 문제가 뭐냐면 지금, 그리고 여러분들 세팅을 지금 방대표가 아킬라인데 저렇게 한 이유가 뭐냐면 챈슬러가 방어력이 가장 높아요.
사신이여, 현신이여, 너희 목숨은 여기까지다.
그래서 카구라의 마귀의 덫이 무조건 챈슬러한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방대표는 그냥 챈슬러나 손오공을 제외하고 이제 아킬라한테 넣어줬습니다.
다음에는
왜냐면 아킬라가 양약이기 때문에 잉그리드나 챈슬러한테 넣어주면은 방덱전에서도 선스킬을 뺏길 수가 있어서 그렇게 해놨습니다.
심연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이 어둠으로
<coughs> 솔직히 말해서 방덱전에서 선스킬 거의 뺏길 수밖에 없어요.
너의 죽음 반복할 수는 나의 열등에 더 이상 자비는 없다.
요즘에는 속공 방덱전은 방덱이라서 지금 잉그리드랑 챈슬러밖에 속속이 아니어갖고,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치치 챈슬러가 좀 더 차라리 어떤가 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수는 죽은 느껴라.
사신의 시선. 생각보다 지금 델론즈 딜이 좀 안 아프게 들어오는 이유 중에 하나는 윈디 때문이겠죠. 그렇죠?
준비가 다음에는
좋습니다. 챈슬러가 마귀의 덫 몸빵 한번 해주고요. 이제 아킬라는 각성기를 써야 되는데 언제 쓸까요?
거짓으로 가득한 이 땅에 내가 재앙이 되겠다.
언제 쓸까요, 우리 아킬라는? 네, 옥공이의 각성기 한번 날려주시고요. 우선 지금 여러분들 보이시죠? 손오공 엄청 단단한 거. 진짜 손오공 단단함은 최고입니다. 세계 최고. 자체 경감 있지, 막기 확률 증가시키지, 피격시마다 보호막 생기지. 쟤는 뭐 단단함 빼면은 거의 피 다는 거 보세요. 90씩 달아요. 네. 징글징글하죠 아주 그냥. 영광의 나팔. 광해검 한번 날려주고. 아, 좋습니다. 광해검 너무 좋아요.
사신이여,
광해검.
현신이여,
그렇죠. 이게 델론즈 그게 효과 확률 증가 20%가
너의 죽음 다가가.
너의 존재를 지워주마.
그게 광해검으로 지워지는 건지 모르겠는데, 여튼 뭘로 광해검으로 뭘 지워요.
심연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그 뭐 때문에 광해검을 쓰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쓰지는 않을 텐데 그걸 나중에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찮은 가져가라.
진정한 차이를
흑익만을 참 잉그리드가 지금 절대 3홉이 없습니다. 그쵸? 레벨이 만렙이 아니다 보니까 생각보다 빨리 죽는 경향이 없잖아 있습니다.
모두를 구원합니다.
또 반복할 수는
테오 벌써 지워버렸고요. 세계의 격.
그쵸? 나이스. 반격. 그렇죠. 실베 지워버리고 평타.
나의 여인에 더 이상 자비는
대봉 멸. 낙엽. <clears throat>
너의
델론즈 효과 공격 들어오지만 의미 없어요. 번뇌단제 평타. 이제 뭐 저 델론즈가 죽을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솔직히 괜찮지 않나요 이거? 잉그리드가 만약 3홉이었고 그 다음에 만렙이었다면, 그리고 뭐 조금 더 교주가 보석 세팅이나 이런 걸 좀 더 연구해서 손을 봤다면 제가 봤을 땐 절대적으로 손색 없는 덱이긴 해요. 근데 방덱한테 좀 약해요. <laughs> 클레미스 방덱 이런 덱한테는 약한데 뭐 연희 방덱 이런 덱은 셉니다. 잡을만해요.
죽음의 끝에서 시면을 마주
두 번째 갑니다. 이번에도 테오와 델론즈인데 이번에는 양약 테오가 있죠. 양약 테오의 델론즈 벨진.
검의 폭풍을
흑풍참. 그렇죠. 이게 또 아픕니다. 테오가 생각보다 확정 치명타에다가 약공 버프까지 받는 친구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이 아파요.
너의 죽음을
그걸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격으로 횟수 한번 쫙 깎아주고요. 나쁘지 않습니다. 흑익마늘 참.
진정한 차이를
델론즈의 각성기가 생각보다 빨리 나오겠죠? 와,
시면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신중 아니냐? 신중 아직 지워지지도 않았는데 저렇게 많이 단다고 피가? 너무 아프다.
사신이여 현신이
사신의 심판 상태 이상 반사 들어갑니다. 저희 쪽이 먼저 변신을 했기 때문에.
너의
그렇죠. 나이스 효과 공격 데미지 좋아요.
거짓으로 가득한 이 땅 내가 재앙이 되겠다.
502의 각성기 내가 재앙이 되겠다. 그렇죠. 나이스 하고요. 테오 평타로.
버텨봐.
그렇죠. 테오 이제 한 대만 맞으면 되는데 마귀의 덫은 별로 안 무섭죠. 우리 챈슬러가 있기 때문에. 챈슬러가 있어서 마귀의 덫은 별로 안 무섭고요. 평타. 그렇죠.
반복할 수는
테오는 벌써 지금 광폭화로 떨어졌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광휘의 검으로 각성기를 채웠는데, 야, 아킬라가 여기서 죽으면 안 되지.
준비.
제가 봤을 때는 아킬라가 부활시보다는 차라리 상면 효과가 좀 나은 것 같아요. 그쵸? 상태 이상을 너무 많이 당하네요.
내가
챈슬러의 정의의 심판으로 피통 한번 쏴 풀피 만들어주고, 손오공은 회복 불가에 걸려있어서 안 들어갔어요. <clears throat> 실베스타.
너의 죽음 바다가
실베스타. 그렇죠. 아킬라 절면 들어가면은 그렇죠.
가스리
실베스탄 데미지로 눌러주고 아멜리아 한번 눕혀줬으면 좋겠는데요.
너의 존재를 지워주마.
아, 너무 좋아요.
사신이
아멜리아가 없어지면 데미지가 약해집니다.
현신이
사신나무. 오, 델론즈 저격을?
저저
와우, 완벽해.
주십시오.
역시 역시
재물이 아픈 놈. 우리에게 축복을 주소서.
교주의 완벽한 덱 연구. 그렇죠. 반격, 파괴자의 검, 잔혹한 폭풍, 카구라 잡아주고요.
하찮은
그렇죠.
가져가마.
나이스합니다. 나이스합니다. 좋아요. 그렇죠. 데미지 별로 안 아픕니다. 버틸만해요. 평타. 아, 효과 공격이 나와야 됐는데.
나의 열의에 더 이상 자비는 없다.
그렇죠. 나이스. 502가 쓰레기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 생각은 전혀 그렇지 않아요. 502 충분히 좋습니다. 다만 뒷열로 쓰기가 너무 문제가 있어요.
날 거스르는 자들이여, 분노를 내려주마.
자체 경감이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막기 확률도 증가시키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앞열이다. 제가 생각한 결론은 이겁니다. 502는 무조건 앞열이다. 뒷열로 연구를 해보려고 했지만 솔직히 뒷열로 연구가 1도 안 돼요.
반복할 수는 심연의 공포 속에
그냥 뒤져버리거든요. 그래서 델론즈의 스킬 한 방 더 날려주시고 평타 재결격 이런 데미지 들어와도 반사로 마무리. 나이스.
운명 따윈 거슬러 주겠다.
다음 경기 보도록 할게요. 개인적으로 마덱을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도 테오보진이 나왔네요. 조금 살짝 아쉽지만 그래도 살짝 다른 연희가 있는 테오보진 덱입니다.
진정한 자유를 보여주마.
수면 걸렸지만 수면은 풀리죠. 근데 수면 걸린 상태로 데미지가 더 아프다는 거. 아킬라 절멸 돌아오고요.
가스리
시작하자마자 절멸.
너의 존재를 지워주마.
반샤! 그렇지. 나이스. 델론즈를 지워버렸어요. <laughs> 델론즈를 지워버리고요. 손오공.
반복할 수는
오! 델론즈가 테오를 지워버리고요.
나의 검,
그에 맞춰서 또 빛의 참격, 3턴감까지 있는 빛의 참격을 테오에게 매겨주고요. 여기서 챈슬러가 각성기를 쓰면 어떻게 된다? 풀피가 된다. 많이 때려. 많이 때려봐. 난 안 죽어.
정의다.
와, 묶였다. 이게 묶였다. 진짜 교주가 연구를 한 티가 난다. 여러분들 인정하십니까?
알아요.
손오공은 쓰레기라고 다른 사람들이 다 포기하고 눈물을 훔칠 때 우리 교주만은 절대 그러지 않았습니다.
거짓으로 가득한 이 땅에 내가 재앙이 되겠다.
방송에서 어떻게든 손오공을 살려보겠다고 이렇게 발버둥을 치는 교주.
무녀의 피를 성찬해 주시옵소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렇죠. 아이스 평타. 심연의 경계까지 날려주시고.
시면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곧
정말 이상한데.
종말의 영면.
엉망이 되어버렸잖아.
그렇죠. 효과 공격 반격 나이스 좋구요. 반격.
어지러워.
영광의 나팔을.
검은 빛
칠흑의 장마까지 땡겨옵니다. 우리 태호 앞으로 땡겨오면 데미지 안 아프죠?
모두를 구원합니다.
검 폭풍을
그렇지. 버틸만 합니다. 좋아요. 델론즈와 손오공이 앞에 있다? 신화각성 영웅을 앞에다가 땡겨주는 이런 이쁜 이쁜 행동을.
사정
시민 여러분, 불꽃놀이 좋아하시나요?
비대응 좋습니다. 반격.
심연의 공포 속에
죽음의 심연. 통행금지.
못 보셨나요?
<coughs> 아이고, 제가 이거 유튜브 영상 찍겠다고 잠도 안 자네.
다음에는 너의 죽음 반복할 수는
아이고 아이고, 눈이 침침하고 피곤하네.
운명 따윈 거슬러 주겠다.
이겼다. 깔끔합니다. 이번에도 테오델론즈 배진입니다. 확실하게 이게 지금 떡상하는 덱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쵸? 떡상하는 덱 중에 하나다 보니까 이 덱을 많이들 쓰시네요.
너희의 죽음을
그리고 조금 아쉬운 거는 카르마 마덱이 안 나온다는 거. 그래서 아마 다음 판에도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다음 판에는 친구 대전을 들어가서 카르마 마덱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신이여 현신이여
시간 역행. 이제는 여기서 광휘의 검 한번 날려줘야 되거든요.
재물이 빛난
광휘의 검 타이밍 너무 좋네요. 카구라 각성기 감소되고, 아, 나이스합니다. 완벽합니다. 사신의 심판.
사신이여 현신이여
사신의 심판은 별로 안 아파요. 주격이 아픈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시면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지면의 경계 먼저 땡겨오면은 3태 이상 반사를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검 폭풍을
홍참. 잉그리드는 뭐 불쌍한 잉그리드 어쩔 수 없지만 가거라.
다음에는 죽음이여
여기서 절멸로 카구라를 지어주면 좋은데 왜 얘는 나대냐 또?
거짓으로 가득한 이 땅 내가 재앙이 되겠다.
<laughs> 또 나대네.
반복할 수는
끝도 없이 나대. 평타. 심연의 경계 각성기 쓰는 건데 여기서 절멸로 카구라나 아멜리아 둘 다 아무나 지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시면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가시리꾼,
그렇죠? 둘 다 버퍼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만 지어도 게이더.
너의 존재를 지워주마.
하얀 자, 재물이 앞빛난
게이더? 그렇죠. 해방 뱀사냥.
그래서 챈슬러 각성 게이지가 좀 찰 타이밍이 나오는데 아직 멀었나요?
나의 여인에 더 이상 자비는 없다.
매복멸 타격. 그렇죠. 카구라 각성기는 챈슬러한테 들어갈 텐데. 에헤이.
공포를 떨치는 이
뭐야, 쟤 왜 각성기 안 써? 오? 이걸 또 AI가 하드 캐리를?
전부 사라지리라.
뭐야, 왜 이렇게 아파?
다음에는 너의 죽음
<laughs> 카구라 각성기 데미지보다 더 아프잖아. <laughs> 씨, 뭐야.
영광의 나팔을
영광의 나팔, 그리고 이제 카구라 마무리 해주면 되는데 칠흑의 장막을 쓰네요.
모두를 구원합니다.
좋아요. 어둠의 심연 상태 이상 반사 들어가면은 저 친구는 반격 팡!
공포 속에 죽음이야.
피해됐고 피 찾고 여기서 마무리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받아라. 저 광해의 검을 왜 쓸 거지 방금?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다.
찾아
델론즈에 뭐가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광해의 검 썼어요.
내가 정의다.
피해보 회복불가 지어주고 마음의 평화,
날 거스르는 자들이여, 분노를 내려주마.
그리고 오펑이의 전세 파세충 야야야야야야야야.
죽음의 끝에서 심연을 마주하라.
깔끔합니다. 우선 마덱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친구대전으로 들어왔습니다.
죽어버려.
과연 이 친구대전 마덱 상대로 과연 이길 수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얌전히 있어. 모두 편해질 테니까.
선스킬을 종말의 혁명으로 하면 지금
너
이거 실화냐?
네 목숨은 여기까지다.
와, 손오공 피 캐실패로 살아남네?
나의 거마
카르마 절멸의 폭풍 나오면 이거 게임 터지거든요. 제가 봤을 때 게임 터지거든요.
죽어버려.
무조건. 무조건 터지거든요 이거?
머리에서 불꽃, 태양의 불꽃이여.
와, 이것만 맞아도 되겠네. 그쵸?
다음에는
이거는 마덱의 AI가 너무 좋았네요. 반격, 광해검, 챈슬러의 각성기 쓸 타이밍이 안 나와버리네. 재개의 격, 그렇죠. 챈슬러 각성기만 써주면 지금 피 찹니다 무조건. 다른 거 쓰지 말고 챈슬러 거부터 먼저 써야 돼요 지금.
네 목숨은 여기까지다.
우선 제발 제발 이러면 집니다.
심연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곧 죽음이
정화는 나이스합니다. 정화는 어둠이 하드 캐리. 챈슬러 각성기로 피통부터 채우자 빨리. 다 필요없다. 반격.
죽음이야.
그렇지, 나이스 반격. 그렇죠. 정의의 심판으로 풀피 채워주면은 그렇죠.
정의다.
와, 무조건 풀피가 되는구나 챈슬러. 피안의 비. 이게 좀 무서워요.
너희를 일으키는 태양의 빛을
3상태 이상 이게 아킬라가 절멸을 못쓰고 감전이 걸려버리네.
너의 죽음
아, 제가 봤을 때는 아킬라를 부활실을 빼주고 상저보석을 넣어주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영광의 나팔을! 거짓으로 가득 내가 재앙이 되겠다.
그쵸? 그래서 오송이의 각성기 좋습니다.
못한
이거 연이랑 카르마 죽었으면 끝난 거죠? 그쵸? 이건 뭐 질 수가 없죠. 질 수가 없어요.
너의 죽음
반격으로 3턴감 들어가고요. 효과 공격.
원혼들의 분노가
잉그리드 각성기.
널 덮치리라.
검 폭풍을
풍참. 확실하게 앞열 태우지만 버퍼가 없지만도 확정 치명이라 딜이 아파요.
너의 죽음
효과 공격으로 턴감 한 번 더 들어가고, 와, 마지막 턴감으로 케어까지 마무리.
나의 여유 더 이상 자비는 없다.
이거는 뭐 더 볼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딜 보느냐?
바로 나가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AI빨로 이겼다고 하실 수도 있으니까 카르마가 스킬 안 써서 보도록 합시다. 바로 다시 한번 들어왔습니다. 똑같은 분이고요. 이번에는 과연 절멸의 폭풍이 나올지 보도록 할게요. 처음부터 카르마 스킬.
어리석음을 불태워 불꽃
아직 AI 나쁘지 않죠? 그쵸? 선스킬이 절멸이면 오히려 잉그리드 때문에 막히기 때문에 오히려 파워기 더 좋습니다.
너의 죽음 느껴라.
팡팡팡팡팡팡. 좋습니다. 오우, 멸도의 폭풍.
알려주마.
하지만 와, 이게 신중을 주면 버팁니다.
시면의 경계를 부수 내가 곧
여러분들. 생생도 주고 신중이기 때문에 챈슬러 피가 좀 살짝 달아있는 4분의 1 정도 달아있는 상태였는데 이걸 버텨버리네요.
너희를 일깨워줘.
그쵸?
미안의 빛을
태안의 빛. 여기서 아킬라 각성기 한번 날려줘야죠.
가소롭군.
아킬라 각성기 절멸.
너의 존재를 지워주마.
효효효효효효. 그렇지. 아탈란테를 지은 건 아주 나쁘지 않았어요.
어리석음을 불태워 내 불꽃이여.
뭐 좋은 것도 아니지만.
다음에는
그래서 밸런스 반격 꾸준히 나가고요.
나의 여유 더 이상 자비는 없다.
대복멸 타격. 팡팡 빠바방 카르마 지어주고 게임 끝났네. 뭐야 이거.
성공을 똑똑히 보라고.
천공의 화살.
준비가 부족해.
그렇죠.
너의 죽음 반복할 수는
효과 공격 반격 좋습니다. 평타. 이것도 뭐 게임 끝났죠. 카르마가 없으면 뭐 아무리 뭐 연희가 날뛴다고 해봤자 제가 봤을 때는 끝났습니다.
영광의 나팔을!
윈디 버프 지어주고요.
내가 왔다.
정한 어둠.
오랜 절망의 죄가
평타. 그렇죠. 3턴감까지 좋구요. 이크요.
내가
그렇지. 나이스 피해보.
죽어버려.
502는 한번 죽어도 괜찮아요. 왜냐?
검의 폭풍으로
메랄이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반격, 효과 공격 나이스. 태훈 이제 마지막 라스트 3턴감인데 그걸 또 손오공이 또 마무리를.
더 이상 자비는 없다.
죽어버려.
완벽하게. 카메라 손치.
고통 없이 죽여줄게.
아무리 연희가 날뛰어도 반사무시가 없는 연희는 챈슬러에게 반사댐감을 받고 마무리로 오콩이에게 죽겠죠.
다음에는 거짓으로 가득한 이 땅에 내가 재앙이 되겠다.
팡!
시.
그렇지. 깔끔합니다.
죽음의 끝에 심연을 마주하라.
너무 좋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델론즈 손오공 반덱. 엄연히 따지면 뭐 델론즈가 보호진 인형이지만 델론즈가 스킬을 안 쓰더라도 502가 스킬을 많이 쓰더라도 이긴다는 거 깔끔하게 보셨죠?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손오공 방덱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던 겁니다. 델론즈가 뭐 주 딜러 그리고 반격 딜러로서 변신을 하고 나서 뭐 이제 공덱을 마무리를 하겠지만 그 전까지는 502의 힘으로 앞열이 버틸 수가 있다라는 거, 이게 우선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이게 방덱한테는 그렇게 막 힘을 크게 내진 못해요. 왜냐면은 플라튼도 없고 클레미스 특히나 있는 방덱을 만나면 피흡이 계속되기 때문에 좀 AI빨로 질 때도 있고 이길 때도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공덱이나 마덱한테는 현저하게 우월하게 좋은 방덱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뭐 공마덱에서 승률을 더 올린다면은 이거를 벨진으로 살짝 바꿔도 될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우리 교주가 또 이틀 동안 연구한 덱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 다음에는 꼭 델론즈까지 빠진 우리 손오공 덱을 들고서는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 재밌게 시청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알람 버튼까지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유바.